신장, 콩팥 기능이 좋지 않은 사람은 고지혈증 약을 선택할 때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속 노폐물과 약 성분을 걸러서 소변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신장이 약해지면 약물이 몸에 쌓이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약을 조심해서 써야 합니다. 고지혈증 치료에 가장 많이 쓰이는 약은 스타틴 계열입니다. 스타틴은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혈관 염증을 줄여서 심장병을 예방합니다. 신장 기능이 나쁘더라도 대부분의 스타틴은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약의 종류와 용량을 신장 기능에 맞게 조절해야 하며 반드시 의사의 처방을 따라야 합니다. 또한 일부 환자는 피브레이트 계열 약도 함께 사용합니다. 이 약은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지만 신장이 안 좋은 경우 근육 손상 같은 부작용이 생길 위험이 더 높아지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스타틴과 피브레이트를 함께 쓰는 경우에는 혈액검사로 신장 수치와 근육효소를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 신장병이 있는 사람은 고지혈증 약을 쓸 때 약물의 종류, 용량, 복용 기간을 꼭 전문의와 상의해야 하며 정기적인 혈액검사로 부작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식이 조절과 운동도 병행해야 고지혈증과 신장 건강을 함께 지킬 수 있습니다.